수도권을 중심으로 이 깡통 전세가 확산되고 있다. 매매 오히려 전세가가 3천만 원 더 비싸다, 매매가보다. 부동산 가격이 확 떨어지는 것 같이 느껴져요. 안녕하십니까. 최근 정부에서 이 아파트 가격의 상승세가 둔화됨에 따라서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에 접어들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에 발맞추어서 언론에서도 수도권을 중심으로 이 깡통 전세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기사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본격적으로 수도권의 부동산이 하락세에 접어드는 걸까요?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사에서 깡통 전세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랑 어떻게 보면 참 발을 맞추어서 이렇게 적절한 타이밍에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타이틀 일단 이렇습니다. 임대차법 이후 매매 발길이 뚝 끊겼다. 그래서 수도권 외곽에 이 깡통 전세의 조짐이 보이고 있다라는 게 큰 기사의 타이틀이에요. 자, 일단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 기사 타이틀만 딱 봤을 때 어떤 부분이 눈에 띄시죠? 크게 두 가지 부분이 눈에 띄실 거예요. 아, 세 가지 부분이겠네요. 발길이 뚝 끊겼다. 그리고 수도권, 그리고 하나는 깡통 전세. 자, 요렇게 세 군데가 딱 눈에 띄실 텐데, 자, 이것만 보면 이제 당장이라도 수도권에 깡통 전세가 확산되면서 부동산 가격이 확 떨어지는 것 같이 느껴져요. 그런데 항상 이 신문기사나 뭐 뉴스기사 다 마찬가지지만 어떤 기사를 쓸 때는 그 근거 자료를 바탕으로 기사를 쓰거든요. 그래서 그 근거 자료를 정확하게 읽어보시고 이게 진짜 맞는 얘기인지 현실적인 얘기인지를 정확하게 보셔야 된단 말입니다. 자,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매매가 하락 속에 전세가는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이 안산 일부에는 3천에서 4천만 원 올라와서 매매가를 뛰어넘는 아파트도 있다. 그러니까 전세가가 3, 4천 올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대출 규제가 강화돼서 매매를 꺼리고 임대차법이 시행됨에 따라 전세 매물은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집값 하락되는 깡통 전세가 확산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자, 그래서 밑에 실제로 현재 이 깡통 전세 조짐이 보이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 이렇게 쭉 놨어요. 자, 보면은요, 네 군데인데요. 경기도 안산시, 경기도 안산시, 경기도 용인시, 인천, 중구, 이렇게 네 군데입니다. 자, 맞아요. 수도권 맞습니다. 수도권은 일단 맞아요. 그런데 이런 곳들에 뭐 아파트들을 보면은 전세 가격은 2억 1천인데 매매 가격은 최근에 거래된 게 2억이었다. 그래서 오히려 전세가 1천만 원 비싸다. 또 어떤 아파트는 전세금 2억 3천인데 매매가 2억이 됐기 때문에 매매 오히려 전세가가 3천만 원 더 비싸다, 매매가보다. 또 다른 아파트의 사례는 전세가 1억 8천인데 매매가 1억 8천4백에 됐기 때문에 사실상 전세와 매매 가격의 차이가 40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난다.
또 다른 아파트, 자, 전세 가격 2억인데 매매 가격이 2억 2,500만 원이어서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2,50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난다. 이렇게 자료를 제시하면서 깡통 전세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기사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안산이랑 용인, 인천 다 수도권 맞는데요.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거지만 지도에서 보면은요, 과연 얘네들이 이 수도권을 대표할 수 있는 아파트인지 일단 의심을 품으셔야 됩니다. 이어서 기사 계속 볼게요. 자, 보면은 전세는 잘 나가는데 매매가 잘 안 돼요. 전세값에서 이 1,000만 원 정도만 보태면 아파트를 살 수 있지만 사려는 사람이 없죠. 그래서 지금 이 매매값이 오르길 기대하긴 어려워요. 자, 우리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전세 가격하고 매매 가격의 차이가 1,000만 원이라면 어떤 그러한 아파트가 있다라고 한다면 왜 안 살까요? 1,000만 원만 보태면. 사실 뭐 1,000만 원도 물론 큰 돈입니다. 자, 물론 큰 돈인데 주택을 구입하는 입장에서 1,000만 원 정도의 차이라는 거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1,000만 원밖에 차이 안 나는 게 왜 안 살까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에도 그 이유는요, 이 아파트 자체가 샀을 때 어떤 시세 차익이라던가 이런 걸 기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안 사는 거예요. 한마디로 안 좋은 아파트니까 안 사는 거예요. 자, 물론 우리가 아파트 구입할 때요, 실거주의 목적으로도 사지만 한편으로는 좀 재산 증식의 목적도 분명 포함해서 그것까지 고려를 해서 아파트 선택을 해요. 자, 그런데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차이가 1,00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에도 불구하고 매매를 안 한다는 건 그냥 그 아파트가 뭐 입지가 안 좋거나 혹은 안 좋은 아파트이거나 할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거죠. 자, 이어서 이 최근에 수도권 일부 지역에는요, 아파트 전세값이 매매값을 넘어서는 사례가 잇따라 나오면서 흔히 말하는 이 깡통 전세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 이 깡통 전세는 부동산 업계에서 집값이 전세값을 밑도는 경우를 말한다. 자, 잘못하면 전세금 일부 혹은 전부를 떼일 수도 있는데 매물이 부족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전세 계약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인근의 부동산들이 얘기를 했대요. 자, 깡통 전세라는 게 어떤 거냐면, 자, 전세라는 거는 임대 보증금을 걸고서 내가 2년간, 이제 뭐 법이 개정돼 가지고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하면 4년간이죠. 임차인이 거주할 수 있는 권리를 얻는 거잖아요. 근데 그 임대 보증금은 내가 나중에 계약이 만료됐을 때 고스란히 반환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에 매매가가 2억 원짜리인 아파트가 있다고 칠게요. 그런데 그 아파트에 전세가 1억 2천만 원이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매매가 대비해서 전세가가 얼마죠? 60%죠. 그 정도까지는 일반 공인중개사 사무실 가서 의뢰를 해가지고 내가 전세 구한다고 했을 때 그 정도의 차이까지는 괜찮아요. 자, 근데 만약에 그게 좀 더 올라가서 매매가 2억인데 전세가는 1억 4천이다, 혹은 1억 6천이다, 1억 8천이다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그건 위험한 거예요.
자, 왜냐? 전세 가격이라는 거는 내가 나중에 반드시 돌려받아야 되는데 내가 들어가는 그 집의 가치를 고려해서 전세 가격을 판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상식적인 얘기예요. 만약에 그 집주인이 집을 담보로 뭐 어디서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대출을 못 갚았어. 그랬을 때 그 집이 경매로 넘어가죠. 그렇게 됐을 때 임차인이 들어있으면 대항력을 갖고 있는 임차인이라면 당연히 보증금을 먼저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는데, 자, 그런데 만약에 위치가 안 좋은 지역, 만약 그 2억이라는 아파트가 위치가 되게 안 좋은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한 번 경매가 유찰이 돼버리면 뭐 지역에 따라 조금씩 틀리지만 다음에 두 번째 경매를 진행할 때에는 최초 그 감정했던 감정가에서 20% 내지 30%를 까고서 그 다음 경매가가 정해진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 매매가 대비해서 전세를 한 70%나 80%를 받았다면 내 전세금 중에 전부는 다 못 돌려받고 일부를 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가가 높은, 매매가 대비해서 전세가가 높은 이 임대주택을 권유하는 부동산들은 의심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상식적인 겁니다. 제가 아까 그 기사에서 그 예를 들었던 그 지역을 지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사례 중에 한 곳이었던 안산에 있는 건건동에 있는 이 서해 아파트입니다. 이쪽에 위치한 건데, 자, 여기가 안산 지역이에요. 지하철 4호선 반월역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거리긴 하지만, 자, 보면은요, 안산 지역이라는 곳은 지도를 좀만 줄여놓고 볼게요. 자, 이 안산 지역이라는 곳은 이쪽에 이제 중앙역 있죠? 이 중앙역이 중심이에요. 중앙역을 중심으로 해서 최근에 이 중앙역 인근으로 뭐 신안산선도 들어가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신축 아파트들, 과거에는 안산이 구축이 많았지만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서 최근에 좀 가격이 좀 상승하고 있는 추세에 있는 곳이 안산이거든요. 신축들 중심으로 해서 그런 지역인데, 지금 이 기사에서 예를 든 곳은 이쪽이에요. 자, 여기는요, 주변에가 아무것도 없고 다 산이에요, 주변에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주하고자 하는 거주 환경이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란 말이죠. 즉 선호도가 높은 곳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또 한 곳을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용인의 한숲시티라는 곳인데요. 거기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용인의 한숲시티 보이세요? 자, 우리가 용인 지역 하면은 보통 분당과 가까운 그 용인 지역을 보통 떠올려요. 혹은 그 용인 분당 밑에 있는 이 동탄, 이 지역을 주로 거주하고자 고려를 하죠. 즉 선호도가 있는 지역이죠. 뭐 용인은 더 위쪽에 있는데, 근데 지금 기사에서 예를 든 지역은 여기예요. 여기. 여기도 역시 주변은 다 산입니다. 뭐 대중교통, 그러니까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 없어요. 그냥 외딴 섬 같은 느낌의 그냥 외진 곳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도 사실 여기는 신축급 아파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신축으로 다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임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너무 터무니없이 낮아서 기사에도 많이 언급이 됐던 지역이에요. 그만큼 지금 이 기사에서 예를 들었던 그런 지역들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수도권이라 하면은 그 서울 외곽에 있으면서 서울 접근성이 좋고 주변에 어떤 거주 환경, 인프라 갖춰져 있는 곳들을 생각을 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수도권이라고 써놓으면은 어딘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그걸 생각하는데 실제 기사에서 예를 든 건 이런 곳들이에요. 이게 지금 맞냐 이거죠. 그래서 현재 현실에서는 어떻게 지금 상황이 펼쳐지고 있냐면 최근에 서울 수도권에 서울과 가까운 이 하남이라든지 남양주 다산신도시 같은 곳들이 전세가격, 임대가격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거기도 하남이나 남양주도요, 다 수도권이에요. 똑같은 기사에서 말한 그 수도권이에요. 근데 이런 곳들도 지금 깡통 전세가 조짐이 보일까요? 한번 볼까요? 자, 하남에 미사강변 센트리버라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34평형 기준으로 이 아파트의 매매 가격은 최근에 8월 30일 날 거래된 게 9억 2천만 원이었는데 전세는 6억 6,500만 원까지, 아, 전세 많이 올랐네요. 전세 가격이 많이 상승해서 6억 6,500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차액이 2억 5,500만 원이죠. 자, 그리고 똑같은 하남에서 서희 스타일스라는 아파트가 있어요. 아, 이거 5탄데 이거 30평대입니다. 45평 아니라 30평대예요. 30평대 아파트의 매매 가격이 9억 5,500만 원인데 8월 달에 거래된 금액이었네요. 그런데 8월 13일 날 전세로 거래된 금액은 5억 5천만 원이에요. 자, 갭 차이 어느 정도죠? 4억 500만 원입니다. 자, 남양주시로 한번 가볼까요? 남양주시 다산신도시의 이편한 세상 자이라는 아파트 34평형 8월 17일 날 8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8월 22일 날 전세 거래된 건 5억 원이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갭 차이는 약 3억 6천만 원이죠. 자, 역시 남양주 다산신도시의 자연의 롯데캐슬 34평형 아파트도 8억 4천에 지난달에 거래가 됐지만 전세는 요번 달이네요. 전세는 요번 달에 5억 원에 또 전세가 맞춰졌어요. 그래서 갭 차이는 3억 4천만 원이에요. 자, 보세요. 수도권에서 아주 수도권 접근성, 서울 접근성이 좋은 뭐 하남이라든지 남양주 같은 데들의 갭 차이를 보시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깡통 전세라고 볼 수 있는 수준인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현실은 실제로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 지역들은요, 수도권 내에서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 지역들은 깡통 전세랑은 전혀 관계가 없어요. 오히려 매매 가격 제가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것만 적어놨지만 올 초 대비해가지고 매매 가격 한번 조사해 보시면 오히려 매매가가 오르고 있어요, 지금. 이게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사 같은 걸 보실 때에도 정말 정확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따져보면서 보셔야 돼요. 타이틀만 보시면 안 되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 부동산에서는요, 이 입지가 좋지 않은 곳들은요, 사실 부동산이 상승기든 하락기든 큰 영향이 없어요. 거기는 그들만의 리그입니다. 그냥 그렇게 입지가 안 좋은 곳들은 앞서 이렇게 언급했던 그런 사례들과 같이 이렇게 입지가 안 좋은 곳들은요, 정말 거기에 거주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는 분들이 거주한대요. 거기를 투자 목적으로 간다? 누가 거기를 투자하러 가요? 수요 자체가 없는데. 그래서 입지 좋지 않은 곳들은 정말 큰 영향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큰 변동이 없고요. 자, 두 번째, 최근에 거래량이 감소됐다라고 하는데 거래량 감소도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정말 사람들이 심리가 얼어붙어서 야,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질 것 같아, 그래서 거래를 안 하는 거래량 감소가 있고요. 거래를 하고 싶어도 세금을 너무 강하게 규정을 해버리다 보니까 내가 팔았을 때 낼 세금이 너무 크다 보니까는 거래 자체를 안 하는 거래량 감소도 있어요. 근데 현 부동산 시장의 이 거래량 감소는 후자예요. 세금이 워낙 강화되다 보니까 팔고 싶어도 팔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거래량 감소 영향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부동산 시장 안 좋을 때 거래량 감소 언급하는 그 거래량 감소랑은 상황 자체가 틀리다는 걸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대차 3법이라든지 3기 신도시 대기수요죠. 3기 신도시 대기수요. 그리고 이 분양가 상한제 등의 영향으로 매매보다는 임대를 찾는 수요들이 훨씬 많아요, 현재는. 그래서 임대 가격이 굉장히 오르고 있습니다. 아까 언급해드렸던 하남이나 남양주 같은 데들도 3기 신도시 대기수요들이죠. 뿐만 아니라 그 3기 신도시와 가까운 서울 내에서의 지역들도요, 현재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서울 내에서 그런 지역들이 전세 가격이 꾸준하게 올라가지고 어느 순간 매매 가격과 비슷해지거나 아까 그 사례에서 언급했던 그 깡통 전세 수준으로 차이가 좁혀진다면 사람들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데 그걸 안 살까요? 한마디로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번 기사만 놓고 봤을 때에는 정말 이 수도권에 깡통 전세, 시장이 얼어붙어가지고 깡통 전세들이 막 속출하면서 정말 부동산이 폭락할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을 바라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